안녕하세요. 저는 8월 중에 수원에서 개원 준비하고 있는 서울88의원의 영상의학과 전문의 최원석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투석 혈관에 대해서 옆에 계신 고려대학교 안암병원의 권요한 교수님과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석혈관을 만드는 방법 세 가지 정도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도관 투석, 그 다음에는 수술적으로 동정맥루를 조성을 하고, 세 번째로는 우리나라에서는 안타깝게도 현재는 시행을 할 수는 없지만 비수술적 동정맥루를 조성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먼저 도관 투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이런 도관 투석은 영구적으로 사용을 할 수는 없습니다. 뭐 이름이 이제 permanent catheter, 영구 카테터라고 얘기를 하지만 영원히 사용할 수는 없고, 일시적인 투석, 아래에서 보이시듯이 뭐 응급적으로 투석을 한다든지, 동정맥루를 조성하고 성수까지 시간이 필요하다든지, 그 다음에 복막투석 환자가 복막염으로 복막투석을 할 수 없는 상황, 신장 이식 전에 단기간으로 혈액을 투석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만 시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투석 도관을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 첫 번째는 내경정맥 카테터, 두 번째는 영구 카테터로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내경정맥 카테터 같은 경우는 모든 것이 그렇듯이 장점과 단점이 있을 수가 있는데, 영구 카테터에 비해서 좀 얇다. 이 프렌치란 단위는 흔히 밀리미터라 단위로 환산을 해보면 한 4mm 정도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얇기 때문에 병상 옆에서도 얼마든지 추가적인 장비 없이 삽입을 할 수가 있고, 얇다는 점 때문에 삽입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발생할 수 있는 동맥을 손상시킨다든지 뭐 기흉이나 혈흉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좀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단점은 오래 사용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을 수가 있겠죠. 영구 카테터에 비해서 감염 위험이 5배 정도 높기 때문에 의학적으로는 한 4에서 8주 정도만 사용을 하는 것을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사진에서 보셨겠지만 목에 이렇게 굉장히 치렁치렁한 게 달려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불편하겠죠. 이렇게 좀 편하라고 이렇게 꺾어놓은 이런 제품들도 시장에 나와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목에 뭔가 달려있다는 것, 그 좋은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갖고 있어도 불편할 판에 이런 튜브를 갖고 있으면 굉장히 불편하겠죠. 그래서 두 번째로 이제 영구 카테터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영구 카테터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이런 섬유띠가 있다는 겁니다. 이 섬유띠를 피하 지방층에 삽입을 하게 되면 피하 지방층과 굉장히 이렇게 밀착이 되게 돼서 세균들이 들어가지 않는 피하 터널 방식으로 구성이 되게 됩니다. 내경정맥을 삽입을 하고 나서 피하 터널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균이 들어가는 길이 굉장히 깁니다. 균 입장에서는 거의 우리 은하에서 안드로메다 은하까지 가는 그런 수준의 거리가 되기 때문에 감염 위험이 굉장히 떨어져서 6개월까지 사용을 하기로 권고를 하고는 있지만 그보다 훨씬 오래 쓰는 분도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삽입 부위가 드러나지 않고 움직임이 좀 편하다는 장점들이 있어서 뭐 몇몇 이제 서구에서는 이 영구 카테터를 삽입을 하고 뭐 비키니를 입고 해변에서 산책도 하고 뭐 그런 사진들도 왕왕 인스타그램이나 여러 가지 소셜 미디어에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단점이 있을 수가 있는데 도관 구경이 굉장히 두껍고 이 관을 넣기 전에 sheath라고 하는 그건 훨씬 두껍습니다. 14 French라고 얘기하면 거의 이제 5, 6mm 이상의 구멍이 필요하기 때문에 삽입 시 아까 말씀드린 동맥을 손상시킨다든지 기흉, 혈흉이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의 발생률이 상승을 하기 때문에 신중한 삽입이 필요하게 돼서 결과적으로는 초음파와 투시 조형 장치를 동반해서 사용을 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그냥 삽입할 때는 초기에 이제 이 도관이 작동하지 않을 확률이 14%에 육박을 하지만 0% 수준으로 만들 수가 있고, 주요 합병증, 아까 말씀드린 합병증이 발생할 확률이 6%에 육박을 하지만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전문적으로 시행을 하게 되면 0%에 가깝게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수술적 동정맥루 조성을 어떻게 하느냐? 일단은 동정맥루를 만드는 가장 큰 이유는 동맥과 정맥을 연결해서 투석에 사용하기 위해서입니다. 동맥 같은 경우는 굉장히 혈류가 빨라서 투석을 할 만한 조건을 갖추고 있지만 굉장히 몸속에 깊은 데 있기 때문에 천자를 하기 어렵습니다. 반면에 정맥 같은 경우는 표면에 있기 때문에 천자를 하기는 쉽지만 혈류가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이 투석을 하기에 적당한 혈류를 만들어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동맥과 정맥을 합쳐서 두 가지의 장점만을 좀 취사 선택을 해서 바늘로 천자 가능한 투석로를 만들어 보는 것이 어떠냐 하는 것이 바로 이 동정맥루를 만드는 목적이 되겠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게 이제 6의 법칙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동정맥루를 만든 뒤에 6주 후에 투석에 적절한 혈류량, 즉 분당 600ml가 흐르는 혈류량, 그다음에 알맞은 크기 한 6mm 이상은 되어야 바늘로 천자를 하기가 편하고, 그 다음에 6mm보다 피하 지방층에서 더 깊게 돼 있을수록 바늘로 천자를 하기 어렵기 때문에 6mm보다 좀 낮은 표층에 위치를 해야 하는 이런 6의 법칙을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수술 전에 여러 가지 검사를 합니다. 여러 가지 병력 청취를 해서 주 사용손이 어떤지, 대부분 이제 오른손잡이들이기 때문에 오른손에 동정맥루가 생기면은 생활하는데 불편하기 때문에 왼쪽에 주로 하는 편이고, 신장 이식을 언제 받을 것인지, 당뇨 유무가 있는지, 신부전의 위험이 있는지, 그다음에 진찰을 해서 말초 동맥 맥박을 촉진한다든지, Allen test, 그다음에 양팔의 혈압의 차이가 있는지를 확인해서 동맥 질환이 있는지, 그다음에 지혈대를 사용해서 정맥의 해부학적인 구조가 어떤지를 판단을 하게 됩니다. 정맥 조영술을 통해서 수술 전 정맥의 해부학적인 구조를 한꺼번에 파악하기 좋은 측면들도 있고, 혈관 초음파를 이용해서 일단 기본적으로는 동정맥루를 만들 때 최소한 정맥의 직경이 2mm 이상은 되어야지 추후에 성숙하는데 잘 성숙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혈관 초음파를 이용해서 판단을 하고 수술을 하게 됩니다. 수술을 하게 되면 자가혈관과 인조혈관의 차이점으로 이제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서 자가혈관이 인조혈관에 비해서 모든 면에서 우월합니다. 하지만 자가혈관이 이제 잘 성숙이 되지 않는다든지, 해부학적인 문제 때문에 만들기가 힘들다든지, 잘 만들어 놨음에도 불구하고 안 된다든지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측면들이 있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인조혈관을 사용을 해서 동정맥루를 만들게 되는 그런 측면들이 있습니다.